아, 너네 이게 이해가 되냐? 아, 이해가 되면 이해가 된다고 얘기를 해줘. 근데 그 해적왕이 왜 붙은지 모르겠는데.
아니, 형이 얘기를 했다니까 해적왕이 될 거라고.
어. 아, 그래? 아, 그래서 해적왕이 됐구나.
그래서 됐잖아요. <laughs> 스스로 이뤄냈으니까 내가 봤을 때 훌륭한 것 같은데.
어, 어, 그렇구나.
아니, 다름이 아니라 그래서 일단 이야기를 좀 약간 시점을 아예 어릴 때.
네. 네. 초기, 초기, 초기. 아예 어릴 때.
형, 왜 불꽃주먹이라는 <laughs> 얘기가 나왔었어요?
아, 불꽃주먹. 그 성인군자라는 친구가 있어. 성인군자. 화를, 화를 안 내는 친구.
성인군자.
그냥, 어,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응.
항상 그런 친구가 있는데, <coughs> 뭐 얘기하다 보면 막 이렇게 막 다투거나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애들끼리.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아니, 형 그렇게 때리고 다녔다면서요, 사람들을.
아이씨, 그런 사람은 아니다. 때리진 않았어. 술, 아니, 근데 그런 거 있어. 술에 좀 취하면은, 어.
아니, 초등학교 때 얘기 아니었어요?
아, 초등, 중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때?
내가 얘기한 거야? 내가 얘기하진 않았을 텐데?
정확히는 형하고 같이 중학교를 나왔던 사람이 얘기했어.
그렇구나.
아니, 형이 먹은 열매를 사람들이 궁금해서
아, 내가 중학생 때 뭐 불꽃주먹은 잘 모르는데 좀 이렇게 사춘기여가지고 학교를 잘 안 다녔어요. 예.
혼나지는 않았어요?
아, 많이 혼났지.
어,
지금은 체벌이 없는데 그때 한숨 쉬면서 인생 살면서 그렇게 싸대기를 많이 맞아봤던 건 처음이었어요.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때렸어요.
학교에서?
이렇게. 이야! 이렇게 때렸어. 어. 아, 진짜 한 수십 대. 수십 대, 아, 진짜 수십 대 맞은 것 같아. 인생에서 그렇게 맞아본 건 처음이었어, 진짜.
사채 쓴 거는 언제예요?
뭔 또 사치야, 또.
아니, 그거 돈 빌려봤다며. 진짜. 그 얘기도 레전드잖아, 형.
아, 사채, 사채라고까지는 아니고,
그, 그거랑 행사비 동결된 그 얘기가 언제예요?
행사비 동결되는 것도 뭐지?
시점이. 형 계좌 묶여있다며.
굉장히 아킬레스건을 건든다.
아니, 그래? 왜?
묶여있진 않아요.
어.
예, 지금은 그건 다 해결된 상태였고, 그게 왜, 어, 어, 끝났고, 그게 왜 그랬냐면, 얘기를 해주면, 아, 사채는 아니야.
아, 이제 끝났어요? 이제, 어. 아니, 근데 사채는 왜 진짜.
사채가 아니지. 그냥 캐시를 쓴 거지. 어.
그니까 그게 <laughs> 사채였다며, 형.
아니야. 사채는 아니었어.
그게 아니었어요?
예, 그냥 캐시를, 아, 고생했어요.
캐시라니, 근데, 어.
어, 고생했어요. 한 삼 년, 삼 년 고생했어요.
아니, 그니까, 뭘 왜 빌린 거예요? 뭐, 무슨 어떤 문제로?
아니, 뭐, 이렇게, 아, 사무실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 사무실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보증금이나 이런 것도 해야 되고 하니까.
사무실을 계약을 하려고, 어. 어.
근데, 그래, 제 삼, 삼인지 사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아, 아무튼 이자가 어마어마합니다.
형, 그게 <laughs> 사채야.
이자. 이자가, 아, 짠나게 이자 어마어마해가지고, 매달 그 이자 내기도 벅찼어요. 예, 아무튼 그래서 한 삼 년 고생했던 거야, 삼 년. 그리고 다시는 내가 이거 안 한다. 어.
진짜 형, 그쪽에서도 압박이 많이 들어왔어요?
아니야.
안 갚으면 뭐 어떻게 한다, 이렇진 않아요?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전화가 오지. 전화 오고, 어.
전, 전화 와서 뭐라 그래요?
어, 언제 봐야 된다. 아니면 집으로 찾아오고.
아니, 씨발.
어. 아, 그런 건 있어. 어, 그런 건 있는데, 뭐 그렇게 보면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주 힘들었다.
그게 그러니까 사채잖아요.
아,
와, 근데 형, 진짜 어떻게 다 됐네요. 해결이 됐네, 되기는.
그때 이런 생각을 했어. 이게 끝이 아니다.
어.
어?
이, 이 순간이 끝이 아니다. 어.
지금 이 끔찍한 순간이 끝이 아니다.
어, 이 끔찍한 순간이 끝이 아니다.
어, 어.
개처럼 살았습니다, 진짜. 어, 주장창 일하고.
형 신장 두 개 다 있는 거죠?
내가 어, 다 있어.
아, 근데 형 그걸로 계좌가 막힌 거예요?
어. 그것 때문에 막혔지. 어.
아니, 그러니까 은행에서 형의 계좌를 막은 거 아니에요, 아예. 돈이 들어갈 수도 없고.
아니, 은행은 계좌를 못 막아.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그 회사에서 계좌를 막은 거지. 은행은 계좌를 못 막고 회사에서 법원에서 얘기해서 거기서 또 서류를 떼서 은행에 줘.
계좌를? 어.
그 은행에서 계좌를 막을 수가 있어.
형 그 신용등급이 어떻게 됐어?
어. 그거 뭐 어떻게, 아, 신용등급이 있겠냐? 그래서 삼 년 동안 되게
어, 없어졌어요? 신용등급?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했고, 근데 이게 또 다른 게 이것 때문에 그래도 공부를 좀 많이 했거든요. 내 은행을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뭐, 은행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근데 어, 은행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이거 진짜 공부 많이 했는데 일 금융권, 뭐 은행 얘기하면 안 되지. 은행 같은 거 얘기하면 안 되니까 뭐 아무튼 그런 거는 좀 어려운데 <coughs> 지역 단위 이런 거는 막히기가 어려워.
어. 아, 뭐 해도 돼. 상관없어.
왜냐면 그 지점을 찾아야 되거든. 그래서 썼지. 그렇게 썼지. 한 삼 년간은.
아, 지금 진짜 훌륭하시네요. 어쨌든 그걸 다 갚았으니까.
근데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지만 세상에 공짜 없고요.
음,
돈 잘못 쓰면은 훅 갑니다. 그래, 러시앤캐시 이런 거 네, 진짜 쓰지 마세요. 삼 년 개고생해서 삼 년 진짜 낮밤 없이 살았어. 낮밤 없이. 아 진짜 맞아요. 절대 돈 같은 거 할 거면 차라리 그냥 아, 부모님도 아니다. 부모님,
They, uh, they just think different than you and I.
그냥 하지를 마세요. 네.
어, 그죠. 어.
정말 어 진짜 그 힘들어 힘들어.
아니, 근데 형이, 그러니까 급전이 필요해가지고 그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사무실을 오픈하기 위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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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실이랑 뭐 이것저것 썼지. 결국 그렇게 해서 그냥 삼 년 동안 개고생했어. 어.
음, 지금은 행복하시죠?
그래서 아 지금은 너무 행복하죠.
아, 음, 그게 스물 몇 살이에요?
지금은. 네, 너무 행복해요. 네. 스물일곱 살 때였나?
스물일곱?
스물일곱 살 때 정도였을 거야.
형, 우리 처음 만난 게 언제죠? 저랑 만난 거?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어. 얘를 처음 만났던 거는 흑막이라는 친구와 인사동을 가서 이 친구를 만났죠.
거리 공연하고 있는.
예, 예, 예. 그래서 봤는데, 아, 계속 이제 흑막이 그렇게 얘기해요. 어, 얘 장난 아니라고. 엄청 잘한다고. 뭐 잘해봤자 얼마나 잘하겠나 해서 봤는데, 와, 딱 그냥 딱 초반에 느낀 거. 얘는 another level이다. 어, 다른 세계의 애다. 진짜 많이, 많이 감탄했어요. 어, 준표 보면서.
근데 형 기억나세요? 그 술만 드시면 그때 하셨던 얘기가 another level인데 내가 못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음. 어, 어, 어.
단지 안 할 뿐이지.
아, 내가?
예, 형 그 얘기를 참 많이 하셨어요.
아, 그때는 뭔가, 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 어, 근데 아닌 것 같더라고.
아니, 그지. 아니, 시간 근데 당연히 할 수 있죠, 형도. 응.
얘랑은 부류가 아니에요. 저랑 다른 부류의 사람이에요.
음, 아니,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솔직히 형 빌런이 맞기는 해요.
어, 음, 그래?
일- 일반적인 인간은 아니에요.
아, 나도 일반적인 인간이라고 생각은 안 해.
음, 아, 형으로 비롯된 모든 문제는 뭐냐면 연락을 끊어요.
어, 그거는,
형이 모든 문제에 있어서 전화를 안 받고 그냥 그 상황을 다 그냥 피해버리잖아.
아, 음, 그건 인정합니다. 부딪히면은 통화나 이런 게 하기가 싫어져.
음.
그냥 피하는 거지. 어, 피하게 됐지.
아, 어질어질하다. 그래, 그 하여튼 우리 근데 생각보다 형 말레이시아 시작으로 완전히 기- 관계가 개박살이 났지.
어. 어. 네, 그때 맞아.
인사동 다닐 때는 사실
그러니까 인사동에 있을 때는 냈다 성향들이 다 독보적이어서 나는 아니야. 나 그냥 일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준표, 흑마, 우섭이 성향들이 다 독보적인 성향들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우리 이렇게 두루두루 할 수 있는 성향들이 아니야. 어.
그 얘기를 이제 그러면 잠깐 시작을 해봅시다.
어쩌다 간 건지.
그래서 어 말레이시아를 왜 오게 됐는지. 네.
환전을 안 해갔어요. 환전을 그냥 갔어요.
아니야, 형 환전 안 해갔다는 거에 빡친 게 아니었어.
어.
형 얼마 정도 가져왔어요? 라고 얘기하니까 형이 환전 안 해가지고 왔다 뿐만이 아니라 그냥 아예 안 가져왔는데?
어.
없는데? 라고 얘기를 형이
그러면은 오, 그랬구나.
그때 형 근데 만나서 진짜 그렇게 얘기해서 내가 존나 열받은 거였어요.
어, 아, 아, 그랬구나.
다른 거 아니라. 그리고 흑막은 계속 그걸 물어봤었거든.
뭐, 어?
네 그 카드, 법인카드로 밥 그때 제가 샀잖아요.
아, 밀카드, 밀카드.
그게 가격대가 좀 있으니까 네가 식사나 이런 건 해주는 거냐?
어,
이런 얘기를 그때 물어봤었어. 그래서 아니 뭐 당연히 밀카드 그거 어차피 돈 남으면 쓰지도 못하는 거 당연히 제가 사야죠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가져올 줄은 몰랐죠, 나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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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서 얘가 열받은 것 중 하나가 그거였던 것 같아.
음. 형 근데 그게 상식상으로 맞아요?
아, 상식사고는 아니지. 상식사고는 아닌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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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동생이고 형 나랑 나이 차이 그래도 형 서른 지금 넷이니까 나이 차이가 나잖아.
근데 그때 기억이 크게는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얘가 열받, 제일 열받던 그거였어.
다.
나랑 같이 놀려고 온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지내다가 그냥 가려고 하는 느낌인 것 같다 해서 기분이 나빴잖아. 그것 때문에.
아, 그 이거는 또 뭐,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형 봐봐요.
어. 음,
자, 예를 들어서 동생이 있는 거기에 왔어요.
음,
그러면 너를 보러 왔다.
음, 음, 음,
준표야, 그래도 여기서 고생하는데 뭐 어떠냐 뭐 이런 걸 물어봐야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셋이 와서 싸워요. 그때 와서도 존나 싸우고 있었어요. 형 알아? 셋이 싸우는데 그 싸우는 얘기가 아무것도 아닌 거야.
음, 음,
막 진짜 정말 좆도 아닌 걸로 뭐 얘기를 그 셋이서 하는 거야. 형은 또 웃어 말 제대로 못한다고 거기서 지랄하지.
어, 음.
흑막은 흑막대로 그거 보면서 존나 웃으면서 형 넷이 갔어요.
아, 우섭도 왔었나?
세 명이서 왔어 형.
아, 우,
그때.
우섭이 왔었나?
그때 있었잖아.
음,
그래서 거리 공연 시키자고 그때 막 그러고.
어, 그랬구나.
형이 지금 생각을 뭔가 잘못하고 있네.
아, 아,
나는 정확히 기억이 나는데. 그리고 형 이게 진짜 형 존나 개의 장점이 뭐냐면 나는 개빡치는 게 있으면 못 잊어버려요.
음, 맞아.
존나 열받거든.
어, 음.
근데 형은 잊어버리더라.
저 잘 있습니다.
진짜 다 잊어버리더라고. 어.
왜냐면, 아, 스트레스 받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네. 짜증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화나는 것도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어,
아니 근데 문제를 일으키면 대부분은 그게 안 되는데 야 <laughs> 진짜 밥 먹으면서 했던 얘기를 다시 해봅시다.
음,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셋이 와가지고 형이 나한테 그랬다면서 너 감정 기복이 그 얘기 형이 해줄 수 있어요 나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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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어, 준표가 내 얘기, 제 얘기를 좀 했대요.
어.
썰을 풀었다. 썰 풀 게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좀 두 가지 정도가 생각나는데, 그게 뭐냐면, 말레이시아에 있을 때, 준표가 감정 기복이 되게 심해요. 진짜. 왔다 갔다 하니까, 옆에서 보는데, 아, 너무 이제 짜증나기 시작한 얘가, 아, 씨발 새끼 왜 이렇게 해. 감정 기복이 심한 거야. 아, 저도 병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길을 걷고 있었어요. 길을 걷다가, 준표한테 좀 진지하게 얘기했어. 준표야, 너 감정 기복이 심한 것 같은데 정신병원 한번 가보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정신병원 한번 가봐라. 감정 기복이 심하니까. 그래서 준표가 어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냐고. 내가 정신병자냐고. 어? 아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니라 네 감정 기복이 심하니까 병원을 가보는 걸 추천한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준표가 그때 엄청나게 화나고 어, 서운해하고 그 이후로 아마 이 년인가 삼 년 동안은 연락을 아예 안 했었어.
화가 났죠. 음. 아니에요, 형.
어.
근데 그게 아니야.
아 그래? 또 아니야?
형, 형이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야.
어. 또 아니야? 그건 뭐야?
아니, 봐봐.
어? 어?
그때 형 그 지랄이 나고 우리가 그것 때문에 안 본 게 아니었어요.
어. 음. 어.
왜냐하면 그때 형 그 여행 와가지고 그랬던 거야. 기억나요?
어.
여행 와서 우리끼리 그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다가 내가 지랄하는 거 보고 이제 열받아가지고 개빡쳐 있는데 형이 그 얘기를 해서
음. 계속 아침 저녁으로 계속 쫑알쫑알 대는 거야. 아 서운하다 서운하다 서운하다. 뭐 한다. 아 여기 이거 왜 왔냐. 뭐 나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어? 형들 뭐 놀러 온 거냐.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같이 좀 있고 좀 즐겁게 보내야 되는데 왜 계속 갈 생각만 하냐. 준표야, 나 좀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너 정신병원 한번 가봐.
어 근데 형, 형 화해 화해한 거예요.
아, 너 진짜 어 아무튼 그렇게 얘기했어 내가. 어, 우리 화해했어요 이미.
어.
그 아까 얘기했던 겐팅 아일랜드가 삼 개월마다 공연자가 바뀌어요.
음,
원래 겐팅에 오는 공연자가 안 온다고 얘기를 한 거야. 그럼 빈의 한 자리가, 근데 그 두 번째 순서가 흑막이었어, 이 순위가.
음, 음.
그래서 흑막이 됐네. 그 흑막은 그 겐팅 공연을 해야 되니까 다시 어떻게? 한국으로 가. 근데 나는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내 앰프 가져가라고. 그렇게 해서 앰프를 가져가게 된 거지 내가.
그러니까 잠깐만 흑막이 이제 거기서 공연을 할 거니까 앰프가 필요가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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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형한테 그냥 앰프를 가져가라.
가져가라.
그 앰프 형 거였어요, 흑막 거였어요?
음. 흑막 거였지.
흑막.
흑막이 줘서? 아, 근데 그때도 나 진짜 짜증났거든. 왜냐면 나 혼자 가야 되잖아, 싱가포르를.
음, 음. 원래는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원래 같이 가는 거였어.
그래서 형이 그 앰프를 가지고 싱가포르로 간 거예요?
어, 혼자 갔지.
근데 왜 그때 연락을 끊어버렸어?
연락을 처음에 끊지는 않았지. 싱가포르 가서
형, 아니야. 그때 어땠냐면 형이 거기로 내려가고 나서 나한테 연락이 존나 왔어요.
그거는 삼 개월이야.
연락이 끊어졌다고.
아니야, 그건 삼 개월 뒤야. 연락이 끊기지 않았어. 삼 개월 뒤에 끊긴 거야. 그 흑막이랑 트러블이 있고 나서 끊긴 거야. 갈 때는 끊기지 않았어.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아니, 형, 근데 우스갯소리로 우리 진짜 뭐라 그랬냐면 형 죽은 줄 알았어요.
음. 아,
연락이 안 되니까 말레이시아에서 죽은 거 아니냐. 그래서 나 연락처에 형 아직도 고주짱이라고 <laughs> 저장돼 있어. 그때 진짜 그래서 <laughs> 귀신한테 연락 왔다고 형한테 연락 왔을 때 형 나한테 연락한 건 기억나요? 그때 새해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나한테 연락했을 때
메시지인가? 아, 아, 그 가자마자 끊긴 게 아니라 한 삼 개월 정도 뒤에 트러블 있고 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애들이랑 연락이 잘 안 됐던 거지.
응.
끊는 건 아니었어. 그리고 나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짜증나고 하면은 좀 연락, 근데 그게 잠수가 아니야.
연락을 왜 안 했어요, 근데? 짜증나니까.
뭐 잠수가 아니라 뭐 한 일 주, 이 주 연락이 안 되다가 연락이 되는 거죠. 예. 근데 그래서 이 얘기 들어봐봐.
그게 잠수야, 형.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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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됐지.
<laughs> 나는 중간에 모르는 문제가 많은데 어쨌든 싱가포르 가서 공연을 했는데 공연이 잘 됐어요? 그것도 충격적이다 되게.
어, 나 그래서 편하게 있었어, 싱가포르에서는. 버스킹 공연도 잘 되는데 또 생일 파티 공연 이런 게 들어왔어.
음.
어, 근데 그것도 또 잘 됐어.
그 싱가포르는 그러면 그렇게 구석구석 다니고 형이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는 그러면 행복하게 있었고 그 다음에 귀국한 게 아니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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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대만 갔지.
대만으로 바로 갔어요?
음, 대만도, 아, 거기가 버스킹이 되게 발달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어, 어, 음.
대만은 왜? 왜, 왜 간 거예요? 대만은? 버스킹 하기가 좋다고? 야, 근데 형 이렇게 보니까 형이 진짜 존나 능력자긴 하구나.
대만 거리 공연 잘 되는데, 그 습도가 좀 심한 것 같아.
응. 아, 너무 힘들죠. 거기 지내기가.
아, 습, 아, 습해. 습해요. 아, 습해인데, 습해가지고, 대만에서도 그 시먼딩 있어, 시먼딩.
음.
시먼딩에서 버스킹을 많이 했었지. 어.
스팸? 어, 뭐 심원 심원.
아, 스팸, 스팸이 아니라, 습해! 습하다고. 어, 습하다고! 스팸이 아니라, 습해요. 어? 날씨가 찝찝해, 그냥.
아, 그 유리 밝기는 어떻게?
유리밟기는 뭐냐면은, 대만에 마법사가 있었어요. 서양 형이었는데, 그 형이 유리밟기를 했어요. 아, 너무 이게 신기한 거야. 가짜이겠지 생각했는데, 만져보니까 진짜더라고.
음.
노하우를 알려더라고. 안 찔리는 방법.
음.
근데 찔려요, 여러분들.
형 옛날에 애기들한테 공연할 때 그 위에서 저글링 하는데 피가 <laughs> 그 애들 쪽으로 가는 게.
어? 어, 음, 어, 어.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뭐, 안 찔릴 수도 있는데, 잘못하면 찔립니다, 여러분들. 더럽게 아프고, 아픈 것보다 쪽팔려요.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배웠어. 그 형은 점프를 하더라고.
음.
점프를 했지. 점프를 했는데, 고통이 확 느껴지네? 공연 중이니까 뭐, 말은 못 하겠고. 예. 그냥 피 났다는 느낌이 확 드니까, 그때는 발가락도 확인 안 시켜줬어.
어우, 형, 근데 진짜 유리겔라야. 대단한 사람이긴 해요. 그래서 그 대만에서 유리 밟기를 배워가가지고 한국에서 이제 공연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게 이야기가 가다가 이제 오늘 거의 마지막 주제에 대한 이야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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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네.
형이 지금 또 사업체 하나랑 큰 문제를 겪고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저는 인- 인간관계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인간관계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요?
아, 어?
근데 형, 이게 형 알아야 돼. 흑막은 형 욕을 진짜 많이 하고 다녀요.
어.
지금도 하고 다닐 수도 있어.
아니, 난 다 들었어.
근데 형이 지금 사이코패스라고 얘기한 사람은 안 그랬어.
어.
형 알아? 그 사람이 형 편이었어요. 노력을 많이 한 사람이긴 해. 그 배트맨이랑 형이 이제 그 회사에서 이제 어, 어떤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럼 나도 배트맨이라고 부를게. 어. 대표가 있고, 우리 두 명이서 영업도 하고, 이 영업이라는 건, 그리고, 아, 서류를 써고 보내고 이런 거 하고, 두 번째는 공연 업무.
음. 서류를 써서 보내고
예, 저, 세 번째는 자빌.
공연도 하고.
것 같아요.
자빌이 뭐예요, 그러니까?
자빌을 얘기하면은 거기가 큰 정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 땅 까는 거야, 땅. 바닥.
<laughs> 할까요?
땅 까!
<laughs> 왜 심심해서?
흙 까, 흙 까, 흙, 흙 까고, 어?
아니, 흙을 왜 까냐고. 그러니까 마술사가 할 수 있는 모든 업무에 잡일까지 포함되는.
어. 어, 다 한 거야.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했어. 진짜 개고생했어, 진짜.
근데 돈을 많이 줬어요? 왜 근데 거기에 있었어요?
일단 난 공연만 하고 싶었으니까 계속 하면 된다.
근데 형, 그 잠깐만. 그러면 여기 얘기해서 지금 그 궁금한 거는 배트맨이 존재를 해요.
음?
그럼 배트맨이 형을 추천을 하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형을 뽑았잖아.
어, 들어왔어. 어.
그러면 이 배트맨도 되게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이 업무를 혼자 하고 있었을 테니까. 아니었어요?
그건 아니었어. 배트맨이 들어오기 전에는 거기가 그냥 그랬어. 그, 어, 그냥 체제도 없고 그냥 이거야.
아무것도 안 됐다.
그때는 대표가 돈 주고 그냥 건바이거로 쓰는 애들이었어 다. 어, 이게 생각해봐.
음,
네가 대표야.
네.
건바이건 쓰는데 그 커야 되는데 그게 커질까? 안 커질 거 아니야.
안 커지지.
배트맨이 왔는데 배트맨은 그 전 회사에서 너무 힘들었어. 어, 맨날 갈굼당하고 맨날 어, 그래가지고 여기 왔는데 천국인 거야.
응. 알아, 알아. 누군지 알아요. 어.
대표가 별말도 안 하고 어, 월급은 거기보다 훨씬 많이 줘.
아.
시키는 건 거의 없어. 그거 너 같으면 있어 안 있어?
근데 이 배트맨이 그 전에 있던 회사가 진짜 문제가 있었어요.
어, 어. 근데 이것도 나는 좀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그 배트맨한테도 얘기 들은 거고 보면은 내가 배트맨한테도 몇 번 얘기했거든?
응, 응,
그렇게 싫으면 나오라고. 왜 근데 계속 있냐.
응.
근데 그건 배트맨한테도 문제가 좀 있는 거야. 난 좀 그게 말이 좀 이해가 좀 안 됐거든.
형, 그걸 책임감이라고 불러요, 우리는.
어. 그건 책임.
그때 그 집이 나오면 안 되니까 그랬던 거지. 그 집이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그걸 그렇게 나와? 그러면
아니 마술사를 뽑고 나가면 되는 거잖아. 그 문제가 안 됐거든.
그러니까 그때 뽑기 전이니까 못 나갔던 거지.
어. 아니야. 사- 여기 오니까 너무 편한 거지.
그러니까 더 편한, 어, 더 편했던 거죠.
어, 더 편하고 너무 좋아한 거지.
근데 그 배트맨이 그 있던 그 전 회사가 문제가 좀 있던 회사였다.
어. 어.
그래서 이 회사로 옮기고 나서 배트맨은 되게 만족을 하고 있었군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일이 괜찮으니까 형도 와- 와라.
내가 들어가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형을 뽑아가지고 일을 같이 시작을 한 거죠.
어.
근데 그러니까 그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잖아요.
그렇게 됐어. 왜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이유가 뭐겠어.
지금 배트맨하고 형이랑
처음에 할 때는 우리도 일이 없는데 뭐 문제가 있냐. <coughs> 눈치 보이고 하는 거지. 어?
음,
근데 연도가 지날수록 하는 일은 점점 많아져. 어?
음,
시키는 것도 점점 많아져. 근데 복지 혜택은 딱히 없어.
뭔가 상황은 나아지지 않는데 일만 점점 늘어나.
어, 상황은 아, 일만 주구장창해.
음.
주구장창. 원래 들어갈 때 월
근데 그거를 지금 시킨 사람이 배트맨이 아니잖아. 대표가 따로 있잖아요. 그럼 대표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대표도 있고 배트맨도 있고 여름 휴가든 겨울 휴가든 제대로 없었어.
응.
그냥 주구장창 일이야.
음,
근데 일은 점점 늘어나는데 복지 혜택은 딱히 없어. 스트레스는 쌓여가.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터졌지. 이럴 바에는 난 무급휴가를 가고 싶다고 이제 얘기를 했지.
대표한테.
그치. 맞네.
그러니까 형이랑 지금 배트맨이랑 부딪힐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어.
지금 형 얘기만 들어보면. 배트맨은 그러니까 형이랑 사이가 안 좋았던 거예요?
아니 처음에는 괜찮았지.
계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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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괜찮았으니까 시작한 거 아니야. 안 좋았으면 어떻게 같이 하겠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대표는 그냥 월급 주고 뭔가 개선하려고 노력하진 않아. 그대로야.
그냥 냅두는 거죠.
어, 그냥 냅두고.
돈이 나오니까. 음.
어, 계속 이제 월급칠 했다 못했다를 계속 얘기하는 거지. 왜냐 날 데리고 왔으니까 그 이상 벌어야 되잖아.
배트맨 입장에서는 그러면
어, 어, 배트맨 입장에서. 근데 그게 나도 이제 누적이 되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내가 들을 말은 아니잖아.
음.
내가 월급치 하도 못하도 내가 뭔 상관이야.
자, 그러면 처음부터 이야기를 잠깐 정리를 해보죠. 그러면 일단 대표님이 살짝 뭔가 맞지 않는 부분이 많네요.
어.
계속 뭔가 개선을 해야 되는데 개선을 못하고.
어.
근데 여기에서 이 대표랑 뭔가 우리 배트맨이 얘기를 해가지고 형을 데려와서 이제 돈 나갈 때가 생긴 거잖아요.
어. 어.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러면 우리 배트맨은 형 때문에 돈을 더 벌려고 지금 그 지랄을 했다는 거 아니야.
아, 노력한 거지. 그치, 노력, 노력한 건데, 그, 너한테 매달 계속 월급치 했어?
그러니까 존나 노력을 한 거잖아. 근데 왜 형이 빡치냐고 그거에. 응.
월급치 못했어? 월급치를 해야지. 이런 식으로 계속 너한테 얘기를 해봐. 너는 어떨 것 같아? 근데 내가 그걸 들을 이유가 있어? 그냥 네가 회사원이야.
근데 맞는 얘기기는 하잖아요. 솔직하게. 그 얘기가 틀린 얘기는 아니잖아요.
근데 내가 그걸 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내 말은 일은 다 해. 일은 다 하는데 돈을 계속 벌어와라 라는 식으로 계속 얘기하는데 나한테.
어어어. 아, 돈을 더 벌어야 된다. 더 벌어야 된다.
그럼 나는 스트레스가 안 쌓이냐고, 그런 거에 대해서.
그건 쌓이지. 존나 쌓이지.
그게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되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돈을 못 벌어올 때도 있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계속 뭐라고 하니까 나는 이제 스트레스가 이제 점차 점차 쌓이고 나중에 이제 폭발을 한 거지.
쌓인 거죠. 음. 화해를 해봐요, 한번. 이번에, 이번 기회에 이야기를 하고, 서운했던 얘기를 하고, 해적왕이라는 오명을 이제 좀 씻고, 뭐, 루피나 샹크스나 이렇게 좀 사왕으로.
그래서 준표야, 나 느낌이 초기 이상했거든. 들어오게 뭘 깜짝 준비했다.
음, 아, 화해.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소재입니까, 화해.
진짜 이 지금 이 각에서 지금 내가 또 안 한다고 또 웃긴 거고. 어?
전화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게 예쁘죠.
와, 진짜 대단하다, 형. 진짜 준표야, 나 진짜 준표한테 박수 보낼게, 진짜.
아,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 얘기는 나 할게.
응.
만약 얘가 개소리를 한다. 아, 나 그럼 끊을 거야.
개소리 하면 끊겠다.
아, 나 진짜 끊고 나 그냥 갈 거야.
음, 음.
어, 나 진짜 얘기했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충분히.
아, 감정을 좀 대살, 대살, 와, 아, 목소리 듣기 싫어.
전화 한번 해봅시다. 음. 네, 형님, 들어오세요. 네네네. 아, 저, 저희 엄마가 열어줄 거예요. 들어오세요.
뭐, 앉아요.
형, 형. 아, 형님, 여기 앉아요. 그쪽에 앉아요. 음. 자, 엄마 하시죠. <laughs> 아.
오늘 진짜로 형을 만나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했어요.
아, 근데 형, 잠깐만. 이거 형이 감정이 상할 수 있어서 이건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가자.
나 진짜
형, 잠깐만. 아니, 진짜로 얘기를 잠깐 들어보세요. 내가 형한테 연락, 한 날 연락이 왔어요. 형을 한 번만 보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얼굴이라도 한 번 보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네가 도와줄 수 없냐고 나한테 부탁을 했어. 만나서 제가 그랬잖아요, 형한테. 싸우지 말라고. 그리고 형은 또 얘기할 때 형에 대한 나쁜 얘기를 심하게 안 하니까 형, 형은 되게 잘했거든요. 형 얘기할 때마다 항상. 그래도 발전하려고 그러고 노력을 하는 것 같다. 새로운 거 시도하는 거 좋아 보인다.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나는 그냥 둘이 그냥 이렇게 자리 만들어서 얘기 한두 마디 하면 괜찮아지겠구나 싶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마음이 상했었나 보네. 둘 다 서로.
여기 앞에서 나와서 얘기하는 것보다 따로 끝나고 얘기하고 싶다. 그런데 나는 한 가지 불안한 건 그렇게 만나면 주한 형은 갈 것이다.
음, 갈 거다. 어.
네, 간두, 간둬야겠다. 나 진짜 간둬야겠다.
그러면 나가는 구순까지 그- 그렇게 나갔으면 안 되셨죠.
그 원인 제공을 누가 했는데.
그때 형 약속 안 지키셨잖아요.
그래, 아, 그래, 이 약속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이 약속, 그게 뭐였어?
앵무새 밥 주는 거.
그래, 근데 그걸 꼭 내가 줘야 돼? 대표가 줘도 상관없는 거잖아. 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네가 어떻게 얘기했어? 계속 전화하고 계속 뭐라고 했잖아, 나한테. 아, 너네 이게 이해가 되냐?
아, 이해가 되면 이해가 된다고 얘기를 해줘. 어?
아, 저 여기서 아무 대답 안 합니다.
그냥 앵무새 그냥 밥 주는 건데 그냥 대표가 주면 되는데 굳이 내가 줘야 된다. 약속하지 않냐? 왜 어기냐? 그 얘기를 하는데 내가 뭐라고 얘기해? 거기서 승질을 내는데. 어? 그럼 너 전화, 니 전화 받고 싶냐? 아니 밥 누가 줘도 뭔 상관이야. 어? 계속 그것 때문에 얘기하는데 나는 그 전부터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였어. 그리고 마지막에
형, 쌓이고 쌓이고 쌓였죠. 저도 약속을 안 지켜서 쌓이고 쌓이고 쌓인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해. 아무튼 쌓이고 쌓여서 난 그냥 나가게 된 거야. 근데 뭐 마지막에 뭐 그렇게 나가면 안 돼.
친정. 물론 형도 말을 근데 조금 과하게 하고 중간중간 약간 좀 센 얘기를 하니까 형도 멘탈이 존나 세. 흑막이랑 같이 다녔잖아. 근데 <laughs> 근데 멘탈이 나갈 정도면 센 얘기를 많이 하긴 했네. 어떻게든 잘 하려고 하다 보니까 부딪힌 문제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형 봐봐. 연애할 때도 여자친구가 연락 많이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듯이 연락을 많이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형이랑 하니까 성향이 잘 안 맞았던 거지. 아끼는 마음은 있었잖아요. 형도 솔직히 공연을 좀 더 잘 했으면 좋겠고 잘 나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형이 그렇게 한 거잖아. 그리고 형도 그거는 아는데 상황이 달라지질 않고 일을 계속 해야 되고.
그래서 나는 그걸 계속 어필을 했다고.
어, 맞아. 그럼 형 지금 봐봐.
난 진짜 힘들다.
그러니까 둘이 자- 지금 잘못한 게, 그러니까 안 맞았을 뿐인 거지 잘못을 크게 한 건 아니잖아요. 그 회사가 문제였던 거지.
자, 자,
네, 연락 좀 하고.
훌륭하다. 아.
영광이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거기서 만나가지고.